무신사 추석 빅세일 내셨는데요? 저는 이런 세일 땐 이런 비싼 자켓들을 사는 게 뽕 뽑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자켓 4가지로 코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코디는 울 헤링턴 자켓인데 탄탄하고 실루엣이 너무 예쁘다. 이런 헤링턴 자켓은 미니멀 캐주얼 어디든 잘 어울려서 깔끔한 남친 룩으로 정말 좋다는 거. 두께감도 적당해서 봄, 가을, 겨울 언제나 꺼내 입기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는 워크 자켓인데 작년에 이어 이번 연도에도 데일리하게 입기 좋다는 거. 적당히 크롭한 기장으로 트렌디한 실루엣으로 연출 가능하고 빈티지한 느낌 제대로 살리면서 카라비조 디테일이나 washed한 느낌의 코듀로이 카라 배색 디자인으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쉽게 코디해서 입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울 숏카라 블루종. 이런 자켓이 남자들 환장하는 자켓이거든요. 숏카라로 남성미 넘치는데 라인은 깔끔하게 떨어져서 남친 룩으로 최고거든요. 울 소재라 포근함과 동시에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어떤 바지랑 매치해도 잘 어울린다는 거. 마지막은 울 바시티 자켓. 이것도 울 소재에 카라가 있어 보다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포인트도 적당하게 들어가 있어 과하지 않게 데일리하게 언제나 꺼내 입기 정말 좋은 자켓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저렴한데 20%의 추가 할인 쿠폰으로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니까 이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